지난 16일 충남 천안 삼룡사거리 근처에 폭우가 쏟아져 도로 일부가 침수됐었습니다. 당시 차를 운전해 이 도로를 지났던 직장인 이모 씨는 국산차들은 침수 지역을 잘 건넜는데 외제차들은 건너지 못하더라고 당시 상황을 전했습니다. 그는
물이 찰랑찰랑 3, 40cm 이상 보여.
있었는데
그 앞차가 이제 마티즈가 이제 잘 넘어가고 저도 이제 고민하다 이제 bmw SUV 차 이제 한 대 서 있었고 그 주변에 벤츠인가 뭐 외제차.
갔다면서 는 물구덩이를 넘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혹시 외제차가 침수에 더 취약한 것 아닌지 취재해달라는 의뢰를 해왔습니다. 국내 자동차 명장 1호인 박병일명장에게 전화해보니 박 명장은 충분히 개연성 있는 얘기라고 했습니다. 박 명장은
침수가 되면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전자, 전기 부품이 손상돼.
되는 건데
수입차 같은 경우는 의자라든가 뭐 밑에 거기에 전자 부품들이 많기 때문에 전자 부품이 손상될 확률이
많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때에 비해
옛날에 기계식으로 만든 전자 비율이 한 40% 정도까지 육박하다 보니까 10,000개가 넘는 부품들이 다 전자부품인데 거의 다 실내 안쪽에 있고 아니면 바닥에
있어서 침수에 취약할 수 있다는 거죠. 박 명장은 차량이 침수됐을 경우 시동을 걸면 엔진이 손상될 수 있으니 주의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침수가 됐다, 실내로 물이 들어온다라고 하면 하이브리드 전기 자동차 그 차에서 탈출하고 차를 밀어서 밖에다 대는 게 좋겠다.
다며
119라든가 아니면 보험회사에 연락을 해서 차를 견인.
하라고 조언했습니다. 매번 날씨를 틀리게 예측하곤 하지만 기상청은 중부지방 장마 기간을 26일까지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국내 자동차 회사들도 장마철 집중호우를 대비한 서비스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쌍용차는 자차 보험이 없는 수해 차량을 중심으로 특별정비를 실시하고 수리비의 30%를 할인해준답니다. 르노 삼성차는 전국 서비스센터에 침수 피해 차량에 대한 수리비 지원과 무상 견인 서비스 등 특별지원 캠페인을 진행하고, 현대기아차는 10월 31일까지 수해 특별점검 서비스를 실시해 피해 차량 부품을 무상 점검해주고 있답니다. 현대기아차 관계자는
집중호우 피해 지역 고객을 위한 수해 특별점검 서비스를 실시.
한다며
최근 큰 피해를 입은 청주 지역을 비롯한 수해 피해 지역의 복구에 조금이나마 힘이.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혹시 몰라서 덧붙이자면 이거 광고기사 아닙니다.